아, 이상하네. 왜 여기만 내려오면 이렇게 춥지? 아무도 없나? 거, 거기서 뭐해요?
영화 보고 있었어.
영화요?
스트레스도 풀 겸 영화 감상 좀 하고 있었다고.
진짜 비명소리 같았는데.
당신도 영화 보는 거 좋아했었는데 오랜만에 우리 같이 영화 보는 게 어때?
지, 아니, 아니요. 다음에요. 다음 기회에 볼게요. 아! 이거 나요. 나 거기 들어가기 싫어요.
대체 뭘 상상한 거야?
그게
전엔 여기서 둘이 어머니 방해 안 받고 영화도 보고 음악도 듣고 했는데 하나도 기억 안 나?
우리 혹시 딸이 있어요? 좀 전에 저기에 앉아있던 여자애가 잠깐 떠올랐어요.
애는 무슨. 오디오룸 감상 끝났으면 나가주지. 난 이제 보던 거 마저 봤으면 좋겠는데.
지하실엔 가보셨어요?
앵커님이 영화 보고 계시던데요.
아, 영화요? 그래, 별일은 없었어요?
무슨 일이 있어야 하나요?
오래간만에 내려가셨으니 두 분이 좋은 시간 가지셨나 해서 여쭤본 거예요.
저기 지하실 방은 박스 같은 거 박아둘 분위기 아니던데. 내 물건 어디 다른 데 둘 만한 데는 없어요?
아, 사모님 앞방이 비어있긴 한데 거긴 항상 잠겨 있어요. 앵커님하고 회장님이 그 방 출입하는 걸 싫어하셔서.
왜 싫어하세요?
기억 찾게 되시면 저절로 아시게 될 거예요.
대답 좀 해주면 안 되나?